안녕하세요. 스코어존티비 리에입니다. 오늘은 프로토 베팅을 할 때 적중률이 너무 낮아 속상해하시는 베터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이에요. 바로 스포츠 전문 분석가들의 베팅 노하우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스코어존은 항상 건전한 스포츠 문화를 위해 앞장서서 노력하는 거 아시죠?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프로토 베팅 전문가들에게 스포츠 토토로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당연하다는 대답이 돌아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의를 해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것을 주의해야 하는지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전문가들이 말하는 스포츠 토토 베팅 팁 다섯 가지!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베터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팁! 배당률이 실제보다 더 높거나 낮게 매겨지는 경기를 유심히 보라. 스포츠 각 종목마다 팀의 역사가 깊거나 강팀일 경우 두터운 팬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팀들의 팬들은 팀 전력과 선발 라인업에 상관없이 자신이 좋아하는 팀을 우선순위로 지지하게 되는데요. 이런 현상 때문에 그 팀의 경기 배당률이 적정치의 배당률보다 내려가게 되며 반대로 상대팀의 배당률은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팬을 소유한 팀의 경기가 베팅 대상이 될 경우에는 그 경기의 배당률이 다소 왜곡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기를 잘 골라서 정보를 분석한 뒤 역배당이나 무승부를 선택한다면 평소보다 더 많은 수익을 거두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 팬의 입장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팀에 베팅하지 마라. 앞서 말한 첫 번째 원칙과 비슷한데요. 프로토 베팅은 단순히 팬심으로 베팅을 하는 게 아니라 승리 예상팀에 베팅을 해서 수익을 올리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베팅에 성공하고 싶으시면 베팅할 때 감정은 배제되어야만 합니다. 감정적으로 베팅을 할 경우 분석적인 실수는 물론 판단력이 흐려지면 금전적인 손해로 이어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니까요. 자신이 좋아하는 팀의 경기도 냉정하게 분석해서 베팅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겠다면 객관적으로 경기를 관전할 수 있는 경기에만 베팅을 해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 정해진 예산 내에서 베팅하라. 평소 정해둔 베팅 금액을 벗어나거나 자주 하던 베팅 방법을 벗어나는 베팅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시즌 동안 높은 승률을 보이는 베터라도 어리석은 베팅법 하나로 전부를 잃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해요.
분노 베팅, 올인 베팅, 지식이 잘 없는 종목에는 베팅을 자제하고 자신이 정한 한도 내에서만 베팅을 하겠다는 원칙을 세우신 뒤 이 원칙을 항상 꼭 마음속에 명심하셔서 베팅 시 예산을 벗어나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세요. 네 번째 팁, 확실한 경기에만 베팅하라. 베터분들께서 확실하게 잘 아는 팀이거나 승리 예측에 자신 있는 팀에게만 베팅하면 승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배당률에 혹해서 잘 모르는 팀의 경기에 베팅을 할 경우 낭패를 보기 쉽습니다. 확신이 서는 경기에만 베팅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 최상의 베팅이라고 느끼는 경기에만 베팅해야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팁, 통계부를 작성하라. 최고의 분석 베터가 되시려면 반드시 통계부를 기록해야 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베팅할 때의 수익률을 높게 올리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가져야 할 습관입니다. 통계부에서 승패, 베팅 금액, 베팅 결과, 최종 스코어, 경기를 고른 이유까지 기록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적중, 미적중 기록과 적중 금액의 득실 기록까지 모두 적으셔야 해요. 이렇게 하면 자신의 예상과 실제 결과, 그리고 베팅의 모든 과정에서 내가 옳은 결정을 한 건지 못한 건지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시험 기간의 오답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틀린 문제를 또 틀리지 않게 하는 게 바로 오답노트잖아요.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분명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은 토토와 프로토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준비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참고만 해야 할 내용일 뿐 베팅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베팅에 관해서 전문가들마다의 의견도 갈리지만 누군가의 말이 절대적으로 옳고 틀린 게 아닌 방법의 차이일 뿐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 또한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베팅할 때 도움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남은 하루도 으쌰으쌰 힘내시라고 저리애가 토닥토닥 토닥토닥 안마해드릴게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예쁜 모습으로 돌아올 리에 기대해주세요. 저리애가 토닥토닥 토닥토닥 안마해드릴게요. 예쁘, 다시요. 어디서부터 했지?
안 읽어도 돼요?
<laughs> 아.